처음에 세무법인 다닐 때는 수습부터 시작을 했었는데, 저 때는 심지어 최저임금조차도 못 받는 금액으로 월 백이십만 원씩 받았었고, 설 때 상여 합쳐갖고 백팔십만 원을 받았었습니다. 그리고 수습기간이 끝나고 근무세무사 시작을 했을 때는 상여까지 합쳐서 한 삼천 중반대 받았었고요. 그래도 매년 연봉 계약을 새로 하는데 뭐 매년 천만 원씩 정도는 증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게 또 한참 오래돼갖고 지금은 아마 더 많이 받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사기업인데, 사기업 같은 경우는 회사 자체 연봉도 있지만 이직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전 직장 급여를 기준으로 보통은 플러스에서 많이 가니까, 제가 이제 이직했을 때도 연봉을 많이 인상을 하지는 못하고 성과급까지 합쳐서 한 이삼백 정도 이제 조금 더 이제 높여서 이직을 했었습니다. 세 번째는 회계법인인데, 제가 근무했었던 그런 사 대 회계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연차별로 그 급여 테이블이 정해져 있습니다. 매니저가 한 육 년차 정도부터 시작인데, 통상적으로 매니저 연차 정도 되면은 성과급까지 다 합쳐서 일억 정도 이상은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개업세무사인데요. 이제 개업세무사는 당연히 개인 사업자니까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연봉이 천차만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